여전히 충분히 성장주로서 매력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경쟁사의 점유율을 야금야금 뺏어오고 있다. 대만 업체 점유율을 뺏어오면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요. 신규 공장이 양선, 양산되는데 그 신규 공장에서 최소 매출이 천오백억 이상 매출이 추가될 것으로 보이고요. AI 가속기 엔비디아 발만 대략 칠백오십억에서 천억까지 매출 보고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의 김지훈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일일 수요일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응원 댓글 달아주시고 어, 많은 분들이 격려해 주시고 네, 잘하고 있다고 칭찬해 주셔서 진심으로 네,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절대로 초심 잃지 않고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은 절대로 초심 잃지 않고 정말 실질적으로 도움되는 투자 관련된 아이디어를 드리는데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에 올라오는 종목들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그 종목을 리딩을 하거나 그 종목을 매수 매도를 권유하거나 그 종목을 통해서 어떤 어, 특정한 뭐 이익을 얻기 위함이 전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뭐 댓글에 그 리딩 관련된 측면으로 말씀해 주시는 분들 있을 때마다 가슴이 진짜 철컹철컹합니다. 그래서 절대 이 종목 리딩은 아니고요. 그냥 개별 종목 투자 아이디어를 말씀드리는 거고, 같이 공부하자는 측면, 같이 분석하자는 측면으로 말씀드리는 거고, 주식의 그 미래 영역은 저는 신만이 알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절대 맞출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절대 리딩방으로 <laughs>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네, 개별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는 본인이 하셔야 됩니다. 어떤 누구의 말도 듣지 마시고 본인만의 투자 원칙과 기준으로 하셔야 됩니다. 주식 비싸게 사고 싸게 파는 거에 대한 모든 책임은 본인한테 있습니다. 본인만이 자기가 산 기업에 대한 매수 매도에 대한 기준을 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laughs> 생각보다 빠르게 십만이 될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아무래도 이차전지 업황이 부진하다 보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응원하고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조만간 십만이 되는 순간 정말 크게 그 구독자분들을 모시고 오프라인으로 꼭 만나 뵙고 싶습니다. 네, 저는 이제 끊임없이 그 한미반도체랑 이수페타시스를 많이 비교를 해드렸는데 여전히 뭐 기술력을 떠나서 블루오션이냐 레드오션이냐 이걸 떠나서 훨씬 이수페타시스가 주식의 가격 측면으로 매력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수페타시스가 가진 이 AI 가속기 엠엘비 기판 쪽에 이수페타시스가 가진 이 소위 말하는 경쟁력, 진입장벽 이런 거는 이수페타시스가 여전히 충분히 성장주로서 매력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수페타시스의 그 엠엘비 기판 쪽을 블루오션이라고 폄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건 이제 그분들의 생각인 거고, 저는 이수페타시스는 여전히 좋은 구조적 성장주라고 생각하고 있고, ai 반도체 시장이 커지면, 어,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큰 수혜주다. 예. 거기다가 실적, 숫자가 찍히는 회사, 이 두 가지가 다 만족하는 회사고 언제든지 외국인이나 기관의 수급이 들어올 수 있다. 이건 프레지던스 리서치에서 따르면 ai 반도체 시장은 이천삼십이 년까지 이천이백칠십사억 팔천만 달러까지 커진다고 보고 있고요. 어, 지금이 예를 들어 이백팔십삼억이니까 대략 여덟 배 정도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건 가트너, 네, 반도체 관련된 굉장히 신뢰도 높은 가트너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ai 반도체는 천사백억 달러, ai 반도체는 천사백억 달러로 육 년 만에 이십 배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하이닉스가 지금 강점을 가지고 있는 에이치비엠 출하량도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렇게 계속 오십 퍼센트씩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이천이십팔 년에는 이십팔 엑사비트. 네, 엑사비트가 어떤 단위인지 한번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리고 에이치비엠 용량 가격은 에이치비엠 용량이 어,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 안 되잖아. 근데 그러기엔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그러니까 지금 일반 디디알포나 디디알파이브 가격보다 네 배, 다섯 배가 비쌉니다. 근데 그 가격조차도 급격하게 떨어지긴 하는데 떨어져도 이천이십팔 년에 영 점 팔육 기가바이트 달러, 어, 원, 일 달러당 영 점 팔육 기가바이트인데 이거조차도 지금의 뭐 디디알포라든지 디디알파이브의 이 점, 이 점 이 배 정도 가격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비싼 가격이기 때문에, 그럼 당연히 비싼 가격이니까 마진도 엄청나게 좋은 거죠. 자, 개념을 먼저 한번 쭉 보겠는데요. ai 가속기, ai 가속기 하잖아요. 이게 씨피유라든지, 어, 지피유라든지 엔피유, 뭐 F, 에프피지에이, A, 아식, 에이에스아이씨 이런 ai 연산이나 작업 속도를 높이기 위해 설계된 특수 하드웨어 장치입니다. 그걸 ai 가속기라고 통칭하고요. 학습용이나 추론용 두 가지가 있는데요. 현재는 당연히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주로 쓰는데 이 엔비디, 엔비디아의 지피유나 또는 에프피지에이나 에이에스아이씨 방식의 가속기는 통상적으로 에이치비엠 메모리를 씁니다. 고대역폭 메모리를 쓰는데요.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를 쓰는데 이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에 에프씨피지에이, 기판계의 명품이라고 하는 에프씨피지에이 기판을 함께 패키징해서 최종적으로 고다층 엠엘비 기판 위에 실장돼서 고객사에 납품이 됩니다. 그래서 이 ai 가속기는 에프씨피지에이 기판이랑 패키징되고 최종적으로 고다층 엠엘비 기판 위에 실장돼서 고객사에 납품이 된다는 겁니다. 최근에 메타의 저커버그 씨이오가 이십사 년 말에 엔비디아의 에이치백, 엔비디아의 에이치백 칩을 삼십오만 개를 구매하겠다고 공개했는데요. 작년에 십오만 개의 두 배 넘는 이 점 세 배에 해당되는 개수를 늘리겠다고 한 거고요.
AI 가속기 패키징 업체인 티에스엠씨, 티에스엠씨도 최근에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AI 위주의 최첨단 삼 나노나 오 나노 최첨단 공정을 강력한 수요 때문에 이십사 년도에 매출 guidance를 시장 예상치를 초과하는 guidance를 제시했습니다. 가트너에 따르면 학습 중심에서 추론까지 확장이 될 거고요. AI 반도체 시장이 이천이십칠 년 천삼백칠십억 달러까지 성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 이수페타시스의 엔비디아향 그 제품 나가는 게 엠엘비 기판이 한 가지 모델이었다면, 한 가지 모델 월에 오십억 정도 수주하는 수준이었다면 그 엔비디아의 중국 쪽의 신제품까지 추가적으로 세 개 이상의 모델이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엔비디아향 매출만 이백오십억에서 작년에 올해는 칠백오십억으로 두 배 넘게 이 점 오 배 정도 엔비디아향 매출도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엔비디아가 이 엔비디아의 지피유 자체가 AI 알고리즘 연산에 가장 뛰어난 건 맞는데 이미 지금 공급 부족이 일어나고 있어서 지금 테슬라한테도 물량 두 배로 늘려달라고 했다가 테슬라가 거절했다가 다시 지금은 일부 수용하려고 하고 있죠. 그런데 납기가 너무 오래 걸려요. 오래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설계 백 퍼센트 그 고객사 뭐라고 하죠? 예, fabless. Fabless 고객사는 AI 서버, fab, fabless 고객사별 AI 서버 최적화가 안 돼요. 그래서 지피유 경쟁사 에이엠디나 빅테크 기업들이 자, 자기네 서버에 자체 칩을 개발하려고 하죠. 그래서 왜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도 그죠? 마이아 백 자체 칩을 개발했잖아요. 그래서 자체 칩을 개발하면 개발할수록 그거에 맞는 가-, AI 가속기 제품, AI 가속기의 종류도 늘어날 거고 AI 가속기에 최종적으로 실장되는, 최종적으로 패키징되는 엠엘비 기판의 종류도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가격도 당연히 비싸지겠죠? 대표적인 예가 AI 가속기 대부분 매출을 차지하는 엔비디아의 티피유가 있는데요. 이 티피유를 계속 엔비디아는 업그레이드하고 거기다가 엘엘엠이라고 하는 거대 언어 모델을 결합해서 그 유튜브에도 AI 기능 탑재한 에이아이용, 에이아이용 서버 투자. 그러니까 티피유 자체가, 엔비디아 티피유 자체가 계속 비싸지고 고사양화 되는 거죠. 그러면 거기 들어가는 엠엘비 기판, 아, 그거를 최종적으로 패키징하는 엠엘비 기판도 가격도 비싸지고 종류도 다양해지는 거죠. 서버형, 서버형 제품만 납품하고 있는 AI 가속기 쪽은 아니고 그냥 일반 서버 쪽으로 납품하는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가 자체 AI 가속기, 아까 말씀드린 마이아 백을 공개했어요. 그래서 이미 마이크로소프트 쪽에 일반 서버에 납품하고 있는 일반 서버, 일반 서버 쪽 엠엘비 기판을 납품하고 있는 이수페타시스가 당연히 마이아 백에도 가능성이 있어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지금 기존에 납품하는 엠엘비 기판은 글로벌 일 등 업체 티티엠이거든요. 그럼 티티엠에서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거나 물량이 딸리거나 티티엠에서 납기를 못 맞추거나 가격을 못 맞춰주면 바로 이수페타시스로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 웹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도 ai 추론용 칩, 인퍼런시아랑 훈련용 칩, 트레니엄을 개발해서 데이터 센터에 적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가 끝이 아니다. 이미 마이크로소프트나 메타는 납품한 이력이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자체 칩까지 개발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ai 가속기에 들어가는 엠엘비 기판 가능성도 있고요. 심지어 아마존 웹서비스도 추론용, 훈련용 모두 개발했기 때문에 이쪽으로 아마존 쪽으로도 추가 신제품 확대 가능성이 있습니다. 고다층 엠엘비 기판이 뭐냐 개념을 아셔야 되는데요. 기판 자체를 여러 개 쌓아 올린 다층 인쇄회로 기판이에요. 말 그대로 정말 multi, multi-layer거든요. 엠엘이 multi-layer board인데 정말 그 기판을 여러, 얘를 여러 개를 쌓은 거예요. 최소 이십 층 이상. 그래서 기판을 여러 개 쌓아서 미세 패턴과 홀, 구멍을 형성해 층과 층 사이를 전기적으로 연결한 고부가 제품이에요. 그러면 이 고다층 엠엘비 기판은 층수가 많을수록 신호 손실이 최소화되고요. 더 많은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이 쌓을수록 제조 공정이 복잡해 고부가치인데 십이 층에서 십팔 층을 중다층, 십팔 층 이상을 고다층, 이십사 층 이상을 초고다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엠엘비 시장에서 초고다층과 고다층에서 글로벌 시장 점유율 삼 위예요. 이수페타시스가. 상당히 글로벌 경쟁력이 있고요. 고다층에서 초고다층 기판은 많은 데이터를 처리해야 되고 빠른 속도로 처리해야 돼요. 데이터도 많이 처리해야 되고 처-, 속도도 빨라야 되는데 이미 통신 네트워크나 서버 데이터 센터에 상당 부분 이수페타시스가 고객사로 하고 있어요. 심지어 글로벌 일 등인 브로드컴, 시스코 다, 어, 이수페타시스 고객이고요. 최근에 주니퍼 네트워크랑 글로벌 미국 통신사 탑 파이브에 들어가는 것도 이수페타시스의 고객이에요. 그래서 기존 통신 네트워크 캐시 카우가 꾸준했는데 지금은 서버 데이터 쪽으로 매출이 늘어나서 오십오 퍼센트까지 확대가 됐어요. 네, 이십삼 년도 사 분기 작년에 영업이익 육십사 퍼센트나 줄어드는데 왜 줄어드는지가 주-, 중요하잖아요. 매출은 천칠백삼십삼억으로 컨센서스 부합했는데 사공장 증설하는데 필요한 인건비나 고정비가 늘어났어요. 연말 일회성 비용이 한 이십억에서 삼십억 정도 늘어났고요. 북미 공장 조정하면서 적자가 늘어났어요. 그 다음 인건비 고정, 고정비, 연말 일회성 비용, 네, 이런 게 실적을 깎아 먹었는데 사공장이 삼 분기부터 양산 진행되면 본격적으로 사공장은 일, 이, 삼 공장 다 캐파 합산한 거에 오십 퍼센트 달할 정도로 엄청나게 큰 공장이고요. 사공장 때문에 최소 이십사 년도에 추가되는 매출은 천오백억 이상 추가될 것으로 보이고요.
북미 엔비디아 양 칠월 달에 본격 공급한 신규 ai 가속기가 이십사 년도에 네 배 이상, 예, 이백오십억대에서 천백칠십오억까지 매, 매출이 네 배 이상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기존 서버 고객사도 주문이 확대될 것으로 보여요. 지금 네트워크 통신 쪽에 안전한 캐시 카우인 시스코나 브로드컴 장비 수주가 재개되는 이유가 브로드컴에서 신제품을 개발했어요. 그리고 통신은 더 마진이 좋은 게 이 ai 가속기 쪽에 들어가는 것보다 층수를 더 높이 쌓아요. 그러면 훨씬 더 제조 공정도 까다롭고 단가도 비싸요. 그래서 더 높이 싼 층수가 높은 초고다층이 통신 네트워크 쪽으로 어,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요. 하반기에는 아까 일회성 비용 작년에 떨었던 것들이 이십사 년도에 당연히 이십사 년도에는 원가 구조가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마진이 좋아지고요. 이십사 년도 매출은 역시나 페타시스 본사가 팔십 퍼센트, 미주가 사십 퍼센트, 후난 공장이 십육 퍼센트인데요. 유선통신 장비 쪽이 삼십일 퍼센트로 줄어들고 데이터 센터 쪽이 육십일 퍼센트까지 늘어나고요. 네, 기타 팔, 팔 퍼센트, 네, 이렇게 구성됐습니다. 페타시스 본사가 구백억 영업이익 날 것으로 보이고요. 거의 천억 가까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중국 후난이 백오십억. 그래서 두 개 합쳐서 어, 천백억 정도까지 어, 영업이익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본사가 페타시스가 영업이익이 십이 점 육 퍼센트고 중국 후난이 십일 퍼센트. 그래서 전체 평균은 한 대략 십삼 퍼센트대까지 이익률 나올 거라 보이고요. 핵심은 요겁니다. ai 기판은 작년에 이십칠 퍼센트였다면 ai 기판 매출 비중이 올해는 삼십오 퍼센트, 내년에 사십 퍼센트 초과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내년엔 영업이익률은 십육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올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면 ai 기판이 가장 고마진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북미 엔비디아 쪽은 가격도 올라가고 기판 스펙 변화가 있기 때문에 피와 큐가 모두 증가하는 상황이고요. 글로벌 이 초고다층 기판 엠엘비 쪽에서 중국하고 대만 업체들 비중이 육십육 점 팔 퍼센트인데 지금 이미 작년부터 탈중국 공급 지속되고 있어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신제품 내면 이 중에 신제품 쪽으로도 이수페타시스가 더블유에스라든지 중국 업체, 중국과 대만 업체들의 점유율을 계속 뺏어올 확률이 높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아까 말씀드린 신제품 그 마이아 백 관련돼서 물량 확대되면 이수페타시스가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엠엘비 통신 네트워크 쪽은 아까 층을 더 높이 쌓아서 마진이 좋다고 했잖아요. 평균 삼십 층 이상의 고부가인데 지금 이십삼 년도에 재고 조정 끝내고 지금 브로드컴이 라우터랑 스위치 신제품 출시했어요. 그래서 브로드컴 쪽 고사양 제품 수요 피큐가 모두 증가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핵심은 국내 기판 업체 중에는 ai 실질적 수혜를 받는 유일한 실적 성장주라고 보고, 보고 있습니다. 북미 지금 지피유 엔비디아 쪽은 엠엘비 수주액 자체가 단계적으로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 하반기가 아마 작년보다는 두 배 수주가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아까 브로드컴 신제품을 필두로 이 고부가 ai 제품 외에도 스위치나 라우터 쪽에서 이 통신 네트워크 쪽에서도 고부가 고마진 제품 비중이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제 단점은 이십사 년도 사 공장이 칠월 달에 가동되니까 칠월 달까지는 제한적으로 매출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ai 수요는 계속 지속적으로 계속 강세다. 지금 ai 가속기 쓰는 게 이십사 층에서 이십팔 층인데 통신 네트워크는 아까 삼십 층 이상 쓴다고 했잖아요. 근데 ai 가속기도 신제품이 나오면 이십팔 층 이상 쓸 가능성이 충분히 높겠죠. 왜냐면 데이터 전송 속도를 높여야 되고 빠르게 처리해야 되니까 고성능화가 필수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ai 가속기 계속 신제품 나오고 성능 증가가 나오면 ai 가속기에 쓰는 엠엘비 층도 이십팔 층에서 삼십이 층으로 성능 고도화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 ai 가속기 쪽 엠엘비 층이 올라가면 당연히 평균 단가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ai 가속기 쪽이 기존에 지금 삼 세대, 사 세대 물량에서 더 비싸고 더 고마진에 그리고 더 신제품인 오 세대, 육 세대 물량으로 바뀌고 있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P와 Q가 모두 증가하는 구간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엠엘비 기판 쪽에 중국이 육십육 점 팔 퍼센트 차지하는데 그 중에 핵심 경쟁사가 대만의 더블유에스예요. 대만의 더블유에스랑 지금 중국의 셰넌 기판인데요. 이 대만 더블유에스는 엄청나죠. 지금 사십 퍼센트, 글로벌 사십 퍼센트, 티티엠 다음으로 사십 퍼센트인데요. 지금 티티엠 더블유에스 점유율 사십 퍼센트고 나머지 티티엠인데 이 더블유에스 점유율 사십 퍼센트에서 점유율이 계속 소폭이나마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엔비디아가 미중 그 분쟁 때문에 중국의 수출 금지되면서 지속적으로 엔비디아 그 실적을 깎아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 쪽 신제품 나오면 어, 더블유에스보다는 이수페타시스 거가 더 확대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고요. 심지어 마이크로소프트에 들어가는 이수페타시스 제품은 대만의 경쟁사 W, 대만의 경쟁사 더블유에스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가격이 더 비쌉니다. 그럼에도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쪽에서, 어, 서버 네트워크에 들어가는 엠엘비 기판을 이십 퍼센트 비싼 이수페타시스 거를 쓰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중국 제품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높은 에이에스피에도 불구하고 서버 데이터 센터 쪽에 이수페타시스 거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미 탈중국 정책의 최대 역시나 이수페타시스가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티티엠은 약간 납기도 잘 안 맞춰주고 가격도 비싸게 해서 티티엠이 미국 내에서는 압도적인 일 등이지만 티티엠도 점유율이 계속 조금 조금씩 빠지고 있다는 거고요. 아까 이수페타시스 통신 네트워크 쪽에, 어, 글로벌 top 다 고객사로 갖고 있습니다. 시스코, 노키아, 주니퍼, 아리스타인데요. 지금 이네, 이런 회사들이 스위치 라이, 라우터를 다 삼십 층 이상의 초고다층 엠엘비를 쓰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어, 네트워크 기판 자체가 높은 기술 진입 장벽이 있어요.
왜냐하면 적층, 그리고 도금, 그리고 드릴 이 공정을 삼 회 이상 반복해야 되는 높은 제작 난이도 있기 때문에 아무나 이 통신 기판 쪽에도 쉽게 들어오지 못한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 특히 그 통신 네트워크 주요 장비 고객사 중에 아리스타 네트워크스의 주가가 상당히 견조해요. 신고가도 찍고 했는데 그, 그걸 봤을 때는 이 아리스타 네트워크스, 아까 말씀드린 신제품 낸 브로드컴, 시스코 이런 회사들의 ai, 통신과 ai 결합된 고부가치 제품, 단가도 올라가는 고부가치 제품 때문에 평균 판가가 계속 올라갈 거로 보입니다. 네트워크 스위치가 뭐냐? 서버끼리 대규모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빠른 처리를 위해 사용한 제품인데 일반 서버보다 훨씬 속도가 빠릅니다. 일반 서버는 이십오 점 육 티피에스. 요 티피에스가 뭐의 약자인지 한번 숙제를 내드리겠습니다. 그 사백 기가의 스위치 칩을 메인으로 쓰는데 ai 서버는 두 배 빠른 오십일 점 이 티피에스에 팔백 기가 이상의 고성능 스위치를 씁니다. 그러면 고성능 스위치에 맞게 엠엘비 기판도 고성능이 돼야 됩니다. 통신 네트워크 일 등은 브로드컴인데요. 브로드컴이 이미 작년에 오십일 점 이 티피에스에 팔백 기가 스위치 제품을 발표했기 때문에 이미 지금 팔백 기가로 계속 업데이트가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의 통신 네트워크에 들어가는 이 엠엘비 기판은 평균 단가도 오십 퍼센트 이상 비싸고 물량도 신규 고객사 쪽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심지어 지금 주니퍼 쪽의 네트워크가 아예 매출이 없다가 십 퍼센트까지 올라왔고요. 팔백 기가 제품에 들어가는 거는 글로벌 엠엘비 기업 중에서는 글로벌 전체 일 등 티티엠하고 이수페타시스만 공급합니다. 그래서 워낙 분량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팔백 기가 제품에 티티엠하고 이수페타가 싹쓸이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신제품 이 팔백 기가 이미 만들어서 납품을 하고 있는 브로드컴 외에 다른 아까 말씀드린 시스코라든지 아리스타 네트워크라든지 네, 주니퍼라든지 이런 타 통신 네트워크 회사들 역시도 신제품 출시가, 어, 샘플 공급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십사 년도에 이런 팔 기가 이상의 이 스위치나 라우터 제품이 상당히 큰 폭으로 파생 수요를 양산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티티엠 미국 글로벌 일 등 경쟁사인데요. 예, 티티엠도 최근에 주가가 상당히 견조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요. 시가총액 기준으로는 일 점 육 billion 달러입니다. 요거 B는 billion 달러입니다. 매출은 이 점 이삼 billion 달러고요. 그리고 역시나 또 다른 경쟁사죠. 대만의 더블유에스. 네, 더블유에스도 최근 주가 오름 바닥권에서 다시 견조하게 올라오고 있고요. 시가총액은 육 점 오사 billion 달러입니다. 매출은 삼 점 칠이 billion 달러고요. 지금 피이알 기준으로 보면 아, 이브이에비다 안 나왔네요. 네, 요건 뒤에 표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경쟁사들도 다 모두 견조한 현황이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네, 엠엘비 기판 관련돼서 지금 티티엠이 사십 퍼센트고요. 이수페타 이십 퍼센트고 더블유에스 사십 퍼센트인데 더블유에스 티티엠 물량을 야금야금 뺏어서 이수페타시스가 삼십 퍼센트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유선통신 장비 삼십팔 퍼센트인데 이 중에 ai 가속기가 삼십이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 네, 오십 퍼센트까지 기존 주력 유선통신 장비에서 ai 가속기가 사십 퍼센트대, 오십 퍼센트대까지 매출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까 경쟁사 지금 티티엠 같은 경우가 피이알 뭐 열한 배 정도 수준이고요. 그 다음에 대만의 더블유에스, 네, 여기는 지금, 지금 적자 기록해가지고 지금 피이알 지금 마이너스입니다. 지금 마이너스고요. 그 다음에 또 대만의 또 경쟁사 지씨, 네, 지씨는 지금 피이알 내년에 떨어져서 지금 스물두 배입니다. 지금 이수페타시스 내년에 어, 요거보다 훨씬 지금 주가 많이 빠져서 싼데 지금 스무 배 미만입니다, 지금. 그래서 내년 실적 한번 보면, 네, 당연히 내년에는 팔천억대에서 영업이익 천백억 정도까지 그림 나오고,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천백억대인데 지금 시가총액 일조 조금 넘으니까 지금 피이알 기준은 스무 배 미만까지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내년에 더 떨어져서 열세 배까지 떨어질 걸 보이고요. 내년엔 거의 구천칠백억, 일조 매출에 영업이익 거의 천칠백에서 천팔백억 그림까지 보고 있다. 그리고 이수페타시스도 최근에는 기관 쪽에서 좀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외국인은 지금 샀다 팔았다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외국인 지분율이 상당히 팔 점 팔 퍼센트까지 낮아졌기 때문에 아마 상대적으로 에이치비엠 수혜주, ai 가속기 수혜주 찾을 때 한미반도체보다 훨-, 훨씬 valuation 부담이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의미 있는 가격대, 일봉상의 의미 있는 가격대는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 이만 칠천칠백 원, 삼만 천구백 원, 삼만 오천삼백 원, 삼만 팔천칠백 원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지금 이만 칠천 원에서 삼만 천 원 요 박스권 가격대를 돌파하면 다시 맞고 떨어지고 돌파하면 맞고 떨어지고, 그래서 박스권 가격대에 있고 지금 거래량도 다른 ai 반도체 관련주보다 훨씬 주목을 못 받아서 거래량도 거의 죽은 상황입니다. 근데 추세가 깨지진 않고 옆으로 좀 계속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월봉 데이터인데요. 월봉상의 의미 있는 가격대는 이만 천팔백 원, 이만 칠천오백 원, 삼만 삼천 원입니다. 그래서 월봉상에서도 추세는 이탈하지 않고 지금 십일 이평선에 붙어 있는데 역시나 월봉상에서도 옆으로 기고 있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는 경쟁사의 점유율을 어, 야금야금 뺏어오고 있다. 탈중국 가속화됨에 따라 탈중국 가속화의 최대 이수페타시스가 대만업체 점유율을 뺏어오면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요. 이수페타시스도 capa를 늘린 거, 칠월 달에 신공장 가동하면 사 공장이 일, 이, 삼 공장 다 합친 거에 오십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엄청나게 큰 신규 공장이 양선, 양산되는데 그 신규 공장에서 최소 매출이 천오백억 이상 매출이 추가될 것으로 보이고요. ai 가속기 엔비디아 발만 대략 칠백오십억에서 천억까지 매출 보고 있고요. 무선통신 쪽에 일 등 회사인 브로드컴의 스위치나 라우터 같은 신제품이 나오면서 거기에 들어가는 초고다층 삼십 층 이상의 고마진의 초고다층 기판에 대한 수요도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엔비디아 독점이었다면 엔비디아 매출 당연히 늘-, 늘어나는 거 플러스 기존의 마이크로소프트의 서버향 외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신제품 ai 칩용, 그 다음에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 아마존 웹서비스의 추론용이라든지 합숙용 칩, 신규로 통신 브로드컴 외에 신규로 아리스타 네트워크스라든지 주니퍼 네트워크스 같은 신규 매출처가 늘어나고 있다. 그리고 빅세븐 종의 메타 관련된 매출도 꾸준히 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글로벌 빅, 빅테크를 모두 고객사를 가지고 있으면서 안정적인 캐시 카우인 고마진 통신 쪽도 회복이 될 것이라 보고 있고, 신공장 증설에 대한 모멘텀도 갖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ai 관련된 반도체 회사들보다 valuation이 최근에 주가가 주목을 못 받고 횡보하면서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대로 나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는 올해 큰 폭의 좀 실적 개선이 일어날 것으로 보이고 ai 반도체 관련주, 에이치비엠 관련주로 계속 지켜봐야 되고 업데이트 해드려야 되고 계속 공부해야 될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시간 동안 이수페타시스 다뤄드렸습니다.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다음에 더 재미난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